예, 저희 장관님, 제가 오전 질의하다가 멈췄는데 서울 시내에서 아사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 참 안타까운 일 아니겠습니까?
네, 그렇습니다.
예, 그렇죠. 자, 근데 이런 일이 왜 벌어지냐면은, 자, 보세요. 이 탈북민은 통일부에서 5년만 지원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그 다음에 어떻게 유지되냐면은 다문화 가족 지원법에 따라서 다문화 가정으로 지원을 받느냐, 아니면은 뭐가 있죠? 저 한부모 가정이어가지고 지원을 받느냐. 근데 여기는 둘 다 해당이 안 돼요. 예? 뭐 저기 아들이 뭐 한국에서 태어났으니까 다문화 가정도 아닐 거고, 그 다음에 또 왜 한부모 아니냐면은 그 저기 중국에서 이혼을 해서 왔기 때문에 여기도 이혼 그 증빙을 못하게 돼 있단 말입니다. 그러면 이것이 이쪽에서 지원을 못 받게 돼 있습니다. 자, 이런 사각지대에 있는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우리 여가부가 좀 할 수 있느냐, 이런 것들을 좀 우리 여가부가 좀 고민을 해야지 됩니다. 북한 이탈 주민이 한 총 3만 명 되는데 그중 72%가 여성이고, 자, 그 분들에 대해서 그 아이들 한번 보시면요, 그 통계 한번 보시면은 2015년도서부터 학교 밖 청소년 지원 센터 서비스 지원 청소년 현황 이게 자료 보면은 북한 이탈 청소년 수가 거의 한 500명에 이르고 있습니다. 이렇게 있는데 이게 점점 줄어들어요. 줄어들어서 좋은 게 아니라 이게 뭐 제가 한번 알아보니까 이게 보니까 이게 그만큼 찾아내는 학생 수가 적다는 거예요. 훨씬 더 많은데. 그러면 이 학생들은 어디로 가겠습니까? 결국 불법으로 내몰릴 수밖에 없는 그런 현상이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더 많은 관심 갖고 그렇게 해주셔야 됩니다. 아시겠어요?
네, 알겠습니다.
예. 그다음에 보니까 이게 점점 이제 초, 중, 고 이렇게 가면서 많아지는데 이 부분도 이게 우리가 이제 관심 갖고 같이 보지 않으면은 참 이게 좀 문제가 좀 많이 생길 겁니다. 그러니까 관심 갖고 한번 보시고. 그 아까 저기 참고인 때 제가 하려다가 좀 참고 있었는데 한번 보세요. 뭐냐면은 그 아이 돌보미 사업 같은 경우요. 자, 이게 장관님 생각하기에 아이 돌보미 사업의 문제점은 뭐라고 파악을 하고 계세요? 장관님은?
지금 현재 저희가 이게 완전히 국영도 아니고 국가 사업도 아니고 그 수요자 부담과 이게 예.
아니, 자격 관련해서는 아이 돌보미 그 자격 관련해서는 뭐가 제일 큰 문제라고 생각하세요?
그러니까 현재 그 여러 가지 적성 검사든가 이게 그 자격 아이 돌보미 사업을 아이 돌보미 하는 분들이 되게 예, 알겠습니다.
제가 얘기할게요. 그냥 저희 장관님. 이게 뭐가 제일 큰 문제냐면요.
예.
진입은 쉬운데 퇴출이 어려운 게 이게 가장 큰 문제예요, 지금. 진입은 누구나 할 수가 있거든요. 자격 조건 자체가. 근데 그것에 대해서 퇴출을 할 수 있는 그런 강력한 제재 조항이 없어요. 제가 보니까 뭐 아동 학대 행위가 발생한다 치더라도 3개월의 자격정지 기간이 경과가 되면 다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. 그 말 못하는 아이들한테 또 자기 표현 능력이 완전히 발달되지 않은 상태 영유아 특수성 전혀 고려하지 않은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. 물론 형사 처벌 받으면은 못하게 돼 있지만 이거 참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그렇게 같이 생각하세요?
네, 그렇게 생각합니다.
예, 그러면은 자, 외국에 영국 같은 경우는 제가 그때 한번 가보니까 차일드 마인더라는 제도 운영하고 있거든요. 혹시 이 제도 들어보셨어요?
못 들어봤습니다.
차일드 마인더라는 제도? 그거 거의 비슷한 제도인데 그 아이 돌보미를 그 사람의 집에서 8세 미만 아동들에게 돌봄 서비스 제공하는 겁니다. 가장 큰 차이는 우리나라 제도하고 제가 봤을 때 가장 큰 차이가 뭐냐면 엄격한 자격 요건을 가지고 있는 그 정도 자격 요건을 가지고 있어야 제가 이제 3차 질의 때 이제 경력 단절 여성 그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안심하고 아이들을 맡길 수 있지 않겠습니까? 아까 그 저기 참고인 왔을 때 하셨던 말씀도 똑같은 거거든요. 자, 그래서 저는 이 자격 요건에 대해서 이것은 근데 결국은 다시 재취업을 못하게 한다는 거는 헌법에 약간 좀 문제가 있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아까 뭐 계속 이렇게 뭐 직업 선택의 자유라든가 침해의 최소성 원칙이라는 이런 헌법의 문제도 있긴 하지만은 우리 그 법률상으로서 좀 더 이렇게 실질적인 내용을 강화할 수 있는 방안들이 있어요. 원 스트라이크 아웃제라든가 뭐 그런 것들. 그런 저는 외국의 좋은 사례들은 같이 차용해갖고 여가부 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렇게 그런 방법들 한번 강구해가지고 한번 그 의원실로 자료 한번 제출해 주시면.
네, 적극 검토하겠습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은 김수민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